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백오 구역원 일동이 하나님께 귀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저들의 고백처럼 정말 선한 주님을 믿으며 나아갈 때에 저들 가운데 주님의 그 선하신 능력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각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받는 귀한 백오 구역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이 주님의 말씀을 들고 단에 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 말씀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보문중앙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이 귀한 주일날 이렇게 오후에 함께 얼굴을 보며 예배할 수 있음이 참 기쁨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삶 속 예배자가 됩시다. 삶 속 예배자가 됩시다. 네, 우리 멀리 계신 분들에게도 우리 눈웃음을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laughs> 한번 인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 속 예배자가 됩시다. 삶 속 예배자가 됩시다. 아멘. 네, 아멘. 어, 저는 최근에 어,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삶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사실 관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게, 있겠느냐마는 삶에 이렇게 관심을 계속해서 두다 보니, 갖고 있다 보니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또 어떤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삶을 살아내던 중에 이 삶을 살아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을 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어, 혹시 어떠한 삶을 살아내고 또 버티고 하나님 앞에 쌓아가고 계신가요? 어, 어떤 이들은 묵묵히 견뎌내고 어, 또 하루하루를 버겁게 혹은 사라지고 혹은 시간이 그냥 가니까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특히 요즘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버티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저는 올해 스물여섯 살이 되었는데요. 이, 이 스물여섯 살이라고 하는 나이가 마냥 어린 나이라고 하기에는 또 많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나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성도님들 앞에서 제가 나이가 많습니다라고 이야기를 <laughs> 할 수는 없겠지만 저를 지금 바라보시는 눈빛을 보자면 아, 저는 마냥 어린 사람입니다 라고 <laughs> 이라, 이야기를 해야 할 것만 같지만 이런 제게도 삶을 살아가며 아, 참 녹록치 않다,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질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살아내기도 바쁜 이 삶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분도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삶 속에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또 귀하고 또 어려운 일인지, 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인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예배할 수 있을까요? 어, 삶 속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과연 어떠한 것일까요? 사실 이 성경에는, 성경 속에는 삶의 예배라는 용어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에서는 삶의 예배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인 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삶 속에서 예배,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 방법 첫 번째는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즉, 몸으로 하는 모든 것이 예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 드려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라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것은 먼저 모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직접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신령한 제사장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구약시대에서는 아무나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지 못했죠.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이 성전의 성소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장소인 지성소라는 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그 휘장이 찢어지고 함부로 지성소에 나아갈 수 없었던 그 사람들은 주님께 직접 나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이렇게 주님께 직접 나아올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이 가능해진 것은 일차적으로 예수님 때문이고 그 다음으로는 그분을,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제물로 드리는 이 몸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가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 말하는 몸은 우리의 전 존재, 자아, 인격을 말하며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의 삶을 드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몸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 우리가 하는 모든 영적 활동도 이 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또 동시에 몸과 관련된 모든 활동이 또 영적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이 신약적 의미의 제사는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몸을 바치는 것이고 몸이 관련된 모든 일과 모든 활동과 모든 행동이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이 근본적인 자세만 제대로 갖추어 있다면 우리의 몸이 참여하는 영역이 어디든지 무엇이든지 영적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삶 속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몸을 드려야 합니다. 내 몸으로 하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거룩하고 귀한 영적 예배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를 혹은 내 삶을 하루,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 잘 쌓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살아내는 이 삶이 영적 예배가 된다면 우리가 그런 삶 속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으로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로마서를 쓴 저자인 사도 바울은요, 이 이 절의 말씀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대라는 것은 언젠가는 없어질 것들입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삶을 살아내고 있고 어, 이 삶을 살아내다 보니 우리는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느껴지거나 혹은 이 세대를 따라가지 않으면, 내가 저 세대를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부랴부랴 뒤쫓아가고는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자로서 잘 살기 위해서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 세상을 따라 살고 세상의 기준과 방법대로 살면 결코 예수 믿는 삶을 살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에 대한 말씀, 어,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이 요한일서 이 장에서 주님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로부터 온 것들을 섬기고 따라가야 하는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따라가고 본받는다면 하나님 안에 영원히 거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이 세상과 육신과 또 안목의 정욕들 그리고 이생의 자랑들은 다 지나갑니다. 즉 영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변하기 때문에 세상을 따라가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 신령과 진정으로 삶 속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우리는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속한 곳과 목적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기쁘게 하거나 혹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지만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과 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목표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대로 사느냐, 성경대로 사느냐 타협하게 되고 또 고민되어질 때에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세상을 따라가지 말아라. 이 세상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삶 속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몰랐을 때에 교회 안과 밖에서의 마음이 참 달랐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예배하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가지고 삶으로 돌아갔을 때 내 삶이 변하지 않고 여전히 힘들기만 한 그 내 삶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야말로 아, 내 삶부터 조금 변화시켜 주시고 은혜나 위로를 부어주시지. 결국에는 내 마음이 교회와 삶에서 다른 것이 다 하나님 때문이야 라고 원망하듯 살아내곤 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읽던 중에 기도하던 중 깨닫게 된 사실은 내가 아무리 교회에서 기도하고 은혜 받아 혹은 위로받아 그것들을 삶에서 적용시키려고 애쓴다고 한들 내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주님 앞에서 변화되지 않았는데, 즉 내 마음밭은 여전한데 내 마음을 주님께 내어놓거나 맡기지 못하고 그저 상황과 문제들을 무거운 짐 홀라당 벗어버리듯 하나님 이제 됐죠? 아, 그러니까 제 삶 좀 변화시켜주세요 라고 고백했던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특별한 사건처럼 예수님을 영접하는 구원의 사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새롭게 되어지는 것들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날마다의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를 드려서 내 마음이 새롭게 되어진다면, 그렇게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렇게 음, 하나님의 뜻은 참으로 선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교제의 시간이 늘어날수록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것들이 무엇인지 그 뜻을 분별하고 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 보여주시는 그 뜻, 그 뜻은 아주 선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하였는데요. 아무리 내가 느끼고 보기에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온전하시기 때문에, 온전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없이 바르고 옳습니다. 이렇듯 삶 속 예배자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늘 자신을 깨끗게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사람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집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업체에서, 또 혹은 거리에서, 뭐 내가 장을 보러 가는 시장에서, 그러니까 매 순간 모든 삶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삶의 예배입니다. 그것이 삶 속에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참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들여서 삶 속에서 예배할 때에, 이 모든 것들로 하나님께 결국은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몸을 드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또한 그것들이 틀렸다고 말하며 손가락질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 그렇게 방해하거나 혹은 음, 나의 조그만한 위로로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나 자신을 속이며 살아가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변화된 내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그 삶 속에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삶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또한 이러한 참된 예배가 넘쳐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주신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나의 몸을 들여 삶을 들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한 무엇보다 하나님을 본받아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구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귀한 삶 속 예배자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